와, 뭔가 맛있는 냄새 난다. 늘상 어느 호텔을 가든 먹는 그런 조식. 아, 며칠 새 이렇게 늙었냐. 어느 호텔을 가든 다 조식은 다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저는 꼭 먹어야 돼요. 그날 저녁에 피곤한지 안 피곤한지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저의 여행의 기쁨 중에 하나. 그냥 그 호텔에 조식 먹기. 근데 저는 호텔 선정할 때도 조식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조식을 안 주는 데는 잘 예약을 잘 안 해요. 그냥 이게 맛을 떠나서 그냥 여행의 하나의 재미? 메뉴도 거의 비슷한데 다 있잖아요. 뭐 이런 오믈렛 있고 어딜 가나 있는 이런 소세지. 난 왜 이런 게 맛있지?
안녕하세요, 망티슈입니다. 지금은 시간이 한 2시 정도 됐는데 이제 친구들이 오늘 이제 일이 끝난 시간이에요. 토요일인데 친구들한테 추천받을 만한 카페에 가서 디저트나 커피를 좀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 세이브원이라는 야시장을 한번 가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뭐 친구들이 뭐 더 좋은 곳이 있다고 만약에 얘기를 해주면 그쪽으로 가면 되고, 만약에 마땅히 없으면은 야시장에, 세이브원이라는 야시장에, 뭐 코랏에서 유명한 야시장인가 봐요. 그쪽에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저는 지금 친구랑 코랏에 있는 나이트 마켓에 왔습니다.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 중인데, 아, 정말 짝퉁 신발도 정말 많고 오만 거 다 파네요 진짜. 20바트에 파는 가방에 이게 뭐야? 창의 국제영어교, 성균관대학교. 이건 좀 귀엽다. Cute.
요거는 좀 귀엽네. 아, 열쇠고리 사기가 이렇게 힘든가? 여기 정말 세상 명품은 다 모여 있어요. 여기 지금 신발부터 시작해서 온갖 명품들의 향연. 뭐 진짠지 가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댕댕이들 너무 더운가 봐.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여긴 또 어디야? 가도 가도 뭐가 계속 나와. 아, 여기는 음식 파는 곳인가? 먹을 게 엄청 많네. 여기는 스시도 팔고. 내가 아까 엄청난 걸 봤는데 우리나라 뭐 메뚜기, 바퀴벌레도 있는 것 같아. 애벌레. 이거야, 내가 아까 얘기한 게. 이게 뭐야? 지금 저의 땡모반입니다. 아, 지금 너무 더워서 친구랑 잠깐 음료수 한 잔 먹으려고 음료수 파는 자판에 잠깐 앉았어요. 오코노미야끼 스틱 하나 먹기로 했습니다. 친구가 골랐어요. 저라면 안 먹죠. 저는 이걸 먹기로 했어요. 여기서 고르면 여기서 이렇게 구워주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모험은 하지 않고 만만한, 내가 알만한 맛으로. 세 개 골랐는데 왜 이렇게 부실해 보이지? 뭐 하나 더 고를까? 이렇게 전체로 다 이렇게 구역구역 나눠져 있는 어떤 뭐라 샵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자판에서 자기가 원하는 음식들을 각자 사갖고 공동으로 쓰는 파라솔 같은 곳이 있어요. 그런 데서 이제 모여서 자리를 잡아서 자기가 사온 것들을 다 가지고 와서 먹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제 친구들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샀고 저도 제가 원하는 것을 샀고, 저는 지금 구워주는 건데 아까 그게 한 10분 걸린다 그래서 앉아 있다가 지금 찾으러 가거든요. 아, 내가 잘 찾을 수 있을까, 길을? 내가 일부러 혼자 온다 그랬는데, 아, 무지하게 덥습니다. 아, 아까 나올 때만 해도 좀 시원했는데 지금 여기 엄청 덥고 습하고 고춧가루가 묻어있는데 상당히 좀 매워. 좀 매운데 우리나라 고춧가루 맛이 아닙니다. 라면 스프 같다 그래야 될까? 근데 상당히 맛있어요. 좀 스톤. 카울라이카. 카울라이카.
อร่อย
알아요.
Little spicy. 알로이. 알로이. 지금은 그냥 반바지 하나 입고 수영장 가려고 지금 나왔어요. 룸 청소를 좀 신청을 했고 룸 청소하는 시간 동안 수영장에서 수영을 좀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루프탑 꼭대기층에 있는데 기대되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수영이라는 스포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배운 지도 좀 됐고 몸에도 좋은 것 같고, 그래서 항상 호텔을 잡을 때 수영장이 있는 곳으로 잡으려고 좀 돈이 들더라도 이렇게 신청을 해요, 저는. 아, 이곳이 수영장입니다. 아, 좋네. 자쿠지도 보이고 사람도 없어. 와, 너무 좋다. 아, 살도 좀 태우고 수영도 좀 하고. 아, 너무 평화롭죠? 사람도 하나도 없어. 어떻게 이렇게 없지? 아, 녹아도 스니커즈는 맛있어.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제가 PCR 테스트를 다시 받아야 되거든요. 그거를 한번 리셉션에 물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Excuse me, can I get some paper for memo? Thank you.
A4, right?
No, no, no. Just little size.
We have only we use one.
Yeah.
Is it okay?
Okay.
We take a seat for waiting.
Excuse me.
And we take a seat for waiting.
Okay. 지금 호텔에 직원분께서 제가 여기서 PCR 테스트 받을 수 있는 병원이 있느냐라고 물어봤고, 병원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 가격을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2,000바트에서 맥시멈 3,000바트라고 말씀을 해주시길래 죄송한데 전화해서 한번 여쭤봐 주실 수 있냐라고 해서 지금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3,000바트면 너무 비싸서 방콕에 가서 받아야 될 것 같고, 한 2,000바트 정도 되면은 그냥 마음 편하게 여기서 받고 방콕으로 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오는 시간에 대해서 정확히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우선은 좀 어느 정도 72시간 안에서 가장 바깥에, 그러니까 72시간 안에서 가장 거리가 먼 그 시간의 안쪽으로 일단은 좀 받아 놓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비행기 시작한 전까지 PCR 테스트가 안 나오면 안 되니까. Yeah, I have to go my country.
You have to go to your country.
Yeah.
So you have to do this one then, because for traveling.
I have to do this one.
So there's two different tests. So this one, this one you're gonna have to see the doctor.
Too expensive. I have to see the doctor.
Yes. For traveling, it is you have to see the doctor.
Okay.
Like consultation.
Thank you. Okay. So thank you. I know, I know. It's so expensive. I have to go Bangkok and do PCR test in Bangkok에서.
No, you can do it here.
I think it's so expensive a little bit. 호텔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셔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방콕에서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금액이 저 같은 traveler 같은 경우는 의사를 꼭 봐야 되는데 의사를 보고 하는 PCR 테스트가, 영문 증명서를 끊어주는 PCR 테스트가 코랏에서 나콘라차시마에서 뱅콕 호텔이라는 곳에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 금액이 4,000바트라고 합니다. 2,300바트짜리가 있는데 그건 자국민들 드라이브 스루 그게 2,300바트라고 하네요. 너무 비싸서 방콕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코랏에 있는데 이름이 뱅콕 하스피탈인가 봐요. 여기 금액입니다. 드라이브 스루가 2,300바트고 for travel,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4,000바트를 내라는 거죠. 지금 방콕에 1,500바트짜리가 있다는 제 정보를 좀 입수했는데 그쪽으로 아무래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긴 너무 비싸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약간 TMI인데 여기서 느낀 게 뭐냐면 여기는 굉장히 일본 친화적인 것 같아요. 보면은 브랜드도 이 샤프 거 쓰고 있고, 그리고 일본을 자주 여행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보통 이런 그 포트 있잖아요. 물 끓이는 포트 이런 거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일본에는 거의 다 이런 포트를 쓰고 있는데 태국도 마찬가지로 이런 포트를 쓰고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일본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태국이. 오늘의 TMI. 마지막 날에 친구들한테 고마워서 제가 근사한 곳에서 밥 먹자고 했는데 친구들이 가자고 한 곳이 여기예요. 약간 캠핑 분위기에 스테이크나 와인 이런 거 파는 데인 것 같은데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 옆은 바로 도로라는 거. Beef는 없고 only pork하고 치킨 스테이크가 있네요. 난 이거. 아니 아무리 코로나라지만 술을 안 파는 건 내가 이해를 하는데 어떻게 콜라까지 안 파는 steakhouse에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laughs> 아니 steakhouse에 only 물밖에 안 주냐고. <laughs> Ice water밖에 안 준다, 이게 말이 되냐고. 이해가 안 돼. 야, 어떻게 이런 음식을 먹는데 콜라나 술이 없을 수가 있나.